Clear out an excess of가 되는 거지. 그래서 과잉, 남는 거, surplus 같은 거, surplus 이거는 이제 흑자라는 뜻도 있지만 과잉, 과잉, 잉여, 남는 거, 잉여, 네, excess. 그래서 여러분 뭐 excess는요, 또 뭐 in excess of 해가지고 뭐뭇을 초과하여 이런 뜻이 되는 거고, 예, 여기다 ive를 붙이면 excessive 해가지고 과도한, excessively 하면은 과도하게 이런 뜻으로 되는 excess. 그러니까 access가 달라, 여러분. 예, access는 access가 되는 거죠. 이거는 접근이 되겠고 excess입니다. 에 발음이니까. 그래서 apple, very 이렇게 되는 거고 얘는 very 에 발음 짧게 very, very good. 이거를 very good 이렇게 안 한다고 해. 그거는 이제 very, 이거는 에, apple. 그래서 발음이 좀 달라지는. 네. 네, perform at UNESCO Youth Forum에서 보통 이제 article에서 to 나오면 예정이다 이렇게 하거든. 자, 스피치 할 때는 give a speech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give a speech 이런 식으로 a가 있는 거야. 근데 지금 헤드라인이니까 a를 안 붙인 거고 make a speech도 있겠고 deliver a speech도 있겠죠. Deliver a speech 이런 식으로 네, give a talk 이렇게 써도 되잖아. 그지? 스피치나 talk 써서 이렇게 되는 거고 뭐 한 단어로 가면은 뭐 address도 있는 거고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는 거고 연설하다도 가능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쓰겠죠. 얘들아, 얘들아, 이 단어 좀 유용하게 기억했으면 좋겠어. 이런 stand out이요. 눈에 띄는 거거든. 그래서 이제 거꾸로 가면 outstanding이 되면서 뭐가 돼? 훌륭한, 뛰어난, 남아있는, 채무 불이행의 이런 뜻이 돼버리죠. outstanding이 형용사가 되는 거고 stood out 동사인데 stood out, 그지? stand out. 이제 stand out의 과거가 이제 stood out이니까 여러분. 근데 우리 이런 말 하잖아. 그래서 너한테 뭐가 가장 눈에 띄었어? 그러니까 가장 뭐가 인상 깊었어? What stood out to you? 이렇게 되는 거야. So what stood out to you? 그러면 what stood out to me? 뭐 was, 뭐 뭐였었었어? is 뭐였습니다. 라고 하는 what stood out to me was blah blah blah. 알겠지? 그래서 what stood out to you? You know? 눈에 띈 거야. 응? 이런 것들 굉장히 많이 쓰는, 예, 영어에서 많이 쓰는 패턴입니다, 여러분. 예, stand out. Okay? 그 다음에 phony 같은 것도 오늘 처음 보지 않았어요, 여러분? 그죠? 맞잖아요. 우리가 그냥 토익이 좋지 않아? 이런 것들 phony 같은 것도 처음 봤어. 예. phony, fake, 가짜의, 짜가의, phony. 그럼 저 반대말 real이죠. real, right? 뭐 반대말은 뭐가 되겠어요, 여러분? real이 되겠고, authentic, authentic이 되겠고, genuine, genuine이 되겠고, 이런 것들이 이제 진짜예요. 응?
또 짜가 이쪽에 BOGUS, bogus, 이거 가짜가 돼. bogus라는 말도 가짜라는 뜻이 있고요, 여러분. 그 다음에 이쪽에 진짜에 할 때 뭐가 있냐면 bona fide라는 이런 단어도 있어. bona fide, bona fide 이런 것들이 다 또 찾아보면은 bona fide 이렇게 하이픈 있나? 이렇게. 그럼 이것도 진짜 이렇게 돼요. 처음 봤을 거야. bona fide 이런 것들도. 그지? 뭐 이거 real authentic까지는 많이 봐. 뭐 이거 다 했네. 참 이게 재밌어, 영어가. 예. 그래서 이제 모조품 같은 거를 이제 imitations라고 하기도 하고요. 네, imitate에서 나온 거지. imitations. 또는 knockoffs. 모조품 같은 거 있잖아. 짜가 제품들을 있잖아. 예, knockoffs 이렇게도 쓰기도 하고. 뭐 이거는 이제 가사 명사니까 그렇습니다. 예, fake items. 어떤 역할을 하다 할 때 이제 play a role 쓰잖아요. 네, 어떤 역할을 하다. play a role 또는 play a part. PART 이렇게도 쓰기도 하고요. 중요한 건 요 앞에 이제 role 앞에다가 중요한 역할을 하다. 최근에 내가 하나 올렸기도 했지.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 다이어리에도 pivotal role, important, major, significant. 여기 되게 중요한 단어들 여기 다 쓰면 되는 거야. 근데 그 중에 좀 낯선 단어가 뭐 pivotal, P-I-V-O-T-A-L, pivotal role 이런 말을 여기 쓰는 거겠지. 그지? 들어본 적 있나? 다이어리에서 읽어본 적 있을까요? 네, 이런 것들. 그러니까, 네. 끝마치다 할 때 이제 complete를 쓰는 거고, 여러분 다 아시는 단어지만 제가 좀 쉽게 가요. 일단 처음이니까. complete 하면은 완성시키다. 형용사로는 완전한 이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이게 형용사도 있고 동사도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ly 붙이면은 부사가 되는 거죠. 어? 부사는 adverb라고 합니다. 이렇게 A를 이렇게 제가 A를 쓰면 형용사고요. V는 verb라고 해서 동사고요. 네, 그래서 뭐 많이 쓸지 안 쓸 때도 있지만 이렇게 쓰면 아, 그렇구나. 그래서 완전히 완전히 이렇게 할 때 이제 네, 당연히 totally로 가고 entirely로 가고 네, wholly 가고 네, 완전히 이런 뜻으로 이제 가는 거지. Completely, totally, entirely, okay? 이런 식으로 네, 많이 쓰더라. 완전히. 뭐 가끔씩은 utterly, utterly 이렇게도 가기도 하고 이런 말 들어봤어? Utterly, utterly. I was when I was watching the movie, I was utterly shocked. Okay? 이렇게 하면 이제 완전히 하, 뭐야? 네, 이렇게. 이게 upfront라 보이지? 요거 제가 최근에 브라이언 위스 다이어리에서 소개했던 표현이거든요. Upfront 하면 미리. 미리란 표현이야, 미리. 오케이. 미리는 뭐 있어, 여러분? 어떤 단어가 있을까? 또 다른 표현을 제일 많이 쓰는 거 미리 뭐 있어?
미리. 제일 많이 쓰는 거 미리 뭐야, 미리. 어? In advance. 그지? 그 다음에 ahead of time, ahead of schedule. 이렇게 다는 거 아니에요? Ahead of schedule, ahead of time, in advance, upfront. 여러분은 upfront를 오늘 배운 거야. Upfront. 미리 미리. 어? 알겠지? 어허, 미리입니다. 미리.
Ahead of schedule도 되는 거예요?
음?
Ahead of.
Ahead of schedule도 되는 거야. Ahead of schedule. Yeah. Ahead of time, ahead of schedule, in advance, upfront. 미리 보내는 거, 미리. 미리 미리. Alexandria businesses. 여러분, 비즈니스에다가 es를 붙이면 제가 이거 많이 설명한 적 있어요. 비즈니스 해가지고 네, 이렇게 안 붙이면 일이야, 일. 안 붙이면 work라고 생각하면 돼. 일, 일. I have a lot of business to do. 난 할 일이 많아. 일이야, 일. 그런데 여기다 es를 붙여버리잖아? Es를 붙인다는 거는 얘가 뭐가 되냐면은 그냥 가게가 되는 거야. 상점, 가게, 사업들. 그러니까 비즈니스 이렇게 딱 붙이면 아, 많은 알렉산드리아에 있는 많은 기업들이라든가 가게라든가 그 상점들을 위한 거기에 대한 스포트라이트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 오케이? 되지. 내년 1월에는 쌤 TV 나오는 거 예정돼 있어, 얘들아. 나중에 내가 공지할 거야. 재능 영어 TV는 이미 그 토크쇼 했기 때문에 게스트 해서 그거는 이제 내년 1월에 방영 예정이야. 그거는 나중에 이제 방영 시간 나오고 날짜 나오면 내가 알려줄게. 그러면 꼭 본방사수 해야 된다. <laughs> 거기다 그 게시판 거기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좀 어 좋았어 이래 해야지 또 나중에 또 You know what I mean, right? 알잖아, you know. 그 영어로 뭐라 하는지 알아? 짜고 치는 고스톱을요. 이렇게 표현해. Sweetheart deal이라고 그래. Sweetheart deal. 그러면 sweetheart deal이라고 그래. Sweetheart 원래 연인이잖아, 연인. 연인과의 약속이야. 짜고 치는 고스톱, 우리말로 하면 짜고 치는 고스톱을 well, sweetheart deal 이렇게 쓰는 거지. 재밌죠? 네. Sweetheart끼리의 연인 deal이야. 이런 식으로. 됐죠? Vulnerable 합니다. Be vulnerable to 정해져 있어요. 네, 공격받기 쉬운, 상처받기 쉬운, 뭐뭐에 예, 공격받기 쉽다. Vulnerable. If you say like I feel vulnerable 이러잖아. I feel vulnerable 하면 뭐가 돼? 나 약하다는 거야 지금. Fragile. 깨지기 쉬운 거야. 내가 지금 I feel vulnerable. You know? 자, vulnerable의 대용은 susceptible이랍니다. Susceptible. S-U-S-C-E-P-T-I-B-L-E. 그래서 to랑 어울려요, 전부 다. 전치사 to야. Susceptible to, vulnerable to. 기억해 놓으시게 돼 있고요. 떠오르는 거 arm.
Arm 뭐야? Arm. 팔이지만 arm에다 S 붙이면 돼. Arms는. 물론 팔들도 되지만 arms는. 뭐 무슨 뜻이죠? Arms. 무기, 무기. 이거 무기란 뜻이야. Weapons. 무기란 뜻도 되잖아. Arms. 자, wanted attention. 예, 하나만 뭐 이러면 garner라는 단어도 있어요. Garner attention. 여러분, attention이요. 네. Get, catch, attract, grab, capture 이런 단어가 attention과 어울리면 garner도 마찬가지지만 관심을 얻다라는 표현이야. 이런 단어들이 전부 다 관심을 얻다라는 표현이야. 얻다라는 거야. 단어들 기억해 놓으면 돼. 그 다음에 내가 pay를 하면은 관심을 주는 거 되겠죠. Pay attention to 하면은 누구에게 주는 거고요. 네, 나머지 지금 동사들은 관심을 끌다. 그래서 attention을 끌고 싶었대. 네, variety 대신에 뭐 여러 단어 있지만 array라든가 range라든가, 그죠? 네, 이런 단어들 많이 쓰죠, 여러분. A wide range of, a wide array of 이런 단어들 쓰겠죠. 오케이, spectrum, 오케이, selection, collection 이런 단어 다 쓴단 말이에요. Selection, collection.